한적한 마을의 작은 골목길, 한 강아지가 리어카를 끌고 과일 장사를 하고 있었습니다. 강아지는 활짝 웃으며 지나가는 사람들에게 사과, 배, 포도를 팔고 있었고, 그의 리어카는 과일의 향기로 가득 차 있었습니다. 사람들은 강아지의 귀여운 모습과 친절한 인사에 미소를 지으며 과일을 사갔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강아지가 장사하는 모습을 지켜보던 배고픈 토끼가 리어카 주변을 어슬렁거리기 시작했습니다. 토끼는 눈이 반짝이며 과일들을 바라보았지만 배가 고파서 기운이 없었습니다. 강아지는 토끼의 모습을 보고 마음이 아팠습니다. 안녕 친구. 배가 고픈가? 강아지는 부드러운 목소리로 물었습니다. 토끼는 고개를 끄덕이며 대답했습니다. 네, 정말 배가 고파요. 하지만 과일을 살 돈이 없어요. 강아지는 잠시 생각한 후 사과 한 바구니를 꺼내며 말했습니다. 그럼 이 사과를 가져가. 나도 친구가 필요해. 토끼는 놀라움과 감사의 눈빛으로 강아지를 바라보았습니다. 정말 고마워요. 이렇게 친절한 친구가 있을 줄은 몰랐어요. 토끼는 기쁜 마음으로 사과를 받아 먹으며 행복하게 춤을 췄습니다. 이후로 강아지와 토끼는 좋은 친구가 되어 매일 만나 함께 놀곤 했습니다. 강아지는 과일 장사로 얻은 수익을 토끼와 나누며 우정을 쌓아갔습니다. 하지만 그러던 어느 날 마을에 큰 폭풍이 불어 닥쳤습니다. 강아지의 리어카는 강한 바람에 넘어지고 과일들은 모두 흩어져 버렸습니다. 강아지는 슬펐지만 토끼는 강아지를 위로했습니다. 걱정하지 마. 우리가 함께라면 다시 일어설 수 있어. 그들은 함께 남은 과일을 모아 이웃들에게 나누어주며 서로를 격려했습니다. 그러나 시간이 지나면서 강아지는 장사를 계속할 수 없게 되었고 결국 리어카도 잃게 되었습니다. 슬픔에 잠긴 강아지는 혼자서 모든 것을 포기하고 싶었습니다. 그때 토끼는 강아지에게 말했습니다. 우리가 함께 힘을 합치면 무엇이든 할 수 있어. 나와 함께 새로운 일을 해보자. 토끼의 격려에 힘을 얻은 강아지는 결국 결심을 하고 두 친구는 함께 작은 과일 가게를 열기로 했습니다. 그들은 서로의 힘을 믿고 함께하는 것의 소중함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그들은 행복한 과일 가게를 운영하며 많은 사람들에게 사랑받는 존재가 되었습니다.